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카이저입니다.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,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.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팔일이고요. 시간은 오전 열두 시 팔 분경이 되었습니다. 리뷰할 종목은 유니슨, 유니슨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니슨은 오늘 플러스 오 점 구사 퍼센트가량 오름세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오천오백삼십 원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이 아니고 이제 금요일이죠. 금요일 이제 십일월 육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, 십일월 육일 날에 제가 좀 일이 있어서 이때는 제가 리뷰를 못 해드리고 이제 오늘 날에 이제 주말에 이렇게 또 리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 뭐 유니슨 제가 꾸준히 리뷰를 이렇게 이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, 뭐 아직까지도 이제 가격이 제가 이제 말씀드린 이런 이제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가격이 계속적으로 이제 놀고 있죠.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저는 이제 동일한 이제 관점으로 이제 보고 있고, 아직까지 일 차 매도에 대한 레벨, 이 차 매도에 대한 레벨로 이제 제가 어 수익 구간으로 이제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, 그리고 가격 추가적으로 더 빠지게 된다면은 우리는 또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또 이제 또 한번 또 베팅을 한번 넣어서 또 진행을 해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유니슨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일봉 기준으로 이제 봐도 가격이 최근에 좀 빠지긴 이제 했지만은 바로 이제 가격 끌어올려주면서 가격이 오늘날에는 다시 올려진 그런 이제 모습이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가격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충분히 가격이 올라갈 수 있고, 한 이제 십칠 퍼센트 이제 목표 타겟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, 뭐 유니슨은 뭐 과거 영상을 이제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은 일단 과거에 가격이 이렇게 이제 빠지게 됐었을 때 이게 얼마 안 됐어요. 이게 지금 이제 보시면은 구월 이십사일 날에 이때 매매가 체결이 됐고요. 가격이 이제 올라가면서 제가 이제 시월 십오일 기준으로 여기 시그널 떠, 터졌는 거 보고 바로 매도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다시 이제 또 가격 빠지게 됐을 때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매수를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, 현재 뭐 실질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시월 십구일 기준으로 또 다시 매매를 해서 매수가 체결이 됐고, 현재는 또 이제 가격이 이제 재차 올랐을 때 매도에 대한 부분을 또, 또 보고 있죠. 실질적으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서 지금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 제가 말씀드린 이제 이런 이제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에서 지지 서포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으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매수에 대한 심리가 많이 들어올 거예요. 그렇게 되면은 가격이 이제 올랐을 때 우리는 일 차 매수에 대한, 매도에 대한 레벨, 이 차 매도에 대한 레벨에서 이제 또 각각 진행을 해볼 수 있다라고 제가 또 정리를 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계속적으로 팔로우 영상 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유니슨 제가 계속적으로 해드리고 있죠. 자, 유니슨 요 정도로 이제 마무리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정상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